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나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애굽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게 하려 하여 믿음으로 그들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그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여기서 이십사 절 말씀에 거절하고, 따라서 거절하고, 이십육 절에 바라봄이라, 그리고 이십칠 절 말씀에 참았으며, 팔 절 말씀에 정하였으니, 이십구 절 말씀에 건넜으나. 이것이 모세의 영성입니다. 모세의 생애는 아주 독특해요. 탄생이 첫 번째, 탄생이 아주 독특해요. 탄생이 어떻게 독특하냐면 아들이 태어나면 모조리 죽여야 할 때 그때 태어났어요. 죽지 않고 살아남은 유일한 아들이 바로 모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일생이 아주 독특합니다. 일생이 독특한데 백이십 년을 살았는데 칼, 칼로 두부를 자르면은 딱 세 토막을 살았어요. 세 토막을. 세 토막을 살았는데 사십 년은 궁중에서 살았어요. 궁중교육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받은, 받은 거죠. 그리고 이제 사십 년을 살고 살인자가 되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미디안으로 가서 미디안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백이십 년을 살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아주 독특해요. 보통 이 성경에서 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 만나는 사람들은 성령의 경험을 통해서 만나거든요. 근데 성경에서 가시떨기 불 앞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모세 한 사람밖에 없어요. 또 네 번째, 죽음도 독특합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죽음도 독특해요. 그리고 시체도 독특해요. 모세의 시체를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서로 가지고 가려고 싸웠어요.
자, 한번 <laughs> 읽어봅시다. 시체를 가져가려고 싸웠어요. 천사장 시작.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비방하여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그래서 가장 살기 좋은 궁중을 이 모세는 거절했어요. 이 모세는 정확하게, 모세는 정확하게 궁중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절부터 시작하는 것이 모세의 영성입니다. 왕이 될 수도 있는 왕자의 자리를 거절했어요. 근데 자기를 살려준 바로의 공주의 은혜를 거절하였고 부귀영화도 거절했어요. 바로의 은혜를 거절하였고 부귀영화도 거절하였고 그리고 부요 또한 거절했어요. 부요를 거절했어요. 그리고 이 모세는 또 뭘 거절했습니까? 권력을 거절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곳, 더 높은 자리, 더 편안한 환경을 다 거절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높은 곳을 버리고 낮은 곳으로 편리한 것을 거절하고 불편한 곳으로. 그래서 부유한 환경을 버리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리인 종의 신분으로 모세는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자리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모세의 영성 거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모든 것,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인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중동에 한 야심가가 있어요. 중동에 한 야심가가 있는데 젊은 시절에 그는 혁명가였습니다. 혁명가. 근데 그는 기도도 아주 다부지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내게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중년이 됐어요. 근데 세계가 변화됐을까요? 안 됐어요. 근데 한 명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반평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기도를 바꾸었어요. 하나님, 내가, 내가 접촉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이나 내 가족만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그러나 주변 사람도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어느덧 노인이 되었어요. 이제 생이 마짐 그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내 자신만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는 이렇게 후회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기도하였더라면 내 인생을 허비하지는 않았을 텐데. 이 거절의 영성이, 거절에서 우리가 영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일 년에 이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를 목사이기를 거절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거절하냐면 몰래 다른 교회에 가서 교인 자리에 앉아서 교인들의 심정을 체험한다고 합니다.
어느 백화점 사장은 사장이기를 거절하고 일부러 엘리베이터 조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그 안에 사람들이 백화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직접 들어보는 거예요. 어떤 병원을 경영하는 경영, 경영자가, 경영자는 일 년에 한 번씩 다른 병원에 가서 일부러 환자가 되어서 들어놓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원 등록부터 퇴원 수속까지 직접 자기가 체험하여 본다고 합니다. 전쟁터를 떠난 군인은 군인이 아니죠. 명예롭게 책상 위에 앉아서 있는 교수는 교수가 아닙니다. 강대상 위에만 서 있는 목사는 목사가 아니라는 얘기를 해요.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에 동의해서 이 예화를 갖다 쓰는 겁니다. 근데 궁중에서 편안한 모세는 모세가 아니에요. 왜? 거절이라는 단어에 걸맞지 않죠. 그래서 거절한 모세가, 궁중을 거절한 모세가 모세인 거예요. 그래서 돈을 거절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 평안도 우리가 거절해야, 이 평안도 거절하여야 영성이 생깁니다. 거절 없이 영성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거절이라는 훈련을 우리가 늘상 해야 돼요. 하나님이 싫어한다? 그러면 그것을 거절해야 돼요. 그게 돈일 수도 있고, 그게 명예일 수도 있고, 그것이 뭐일 수도 있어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영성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그래서 모세의 영성은 거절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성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거절하는 거절로 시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